자, 그런데 또
윤석열은 이제 그렇게 조사를 받고 진술서를 열람하고 음. 일요일 오전 약 한 시경에 이제 나옵니다. 나오는데 와, 윤석열 얼굴 보면요
아우, 표정.
예.
제대로 썩어 있어.
어, 맞아,
아, 그래요?
아, 진짜 제대로 썩어 있어.
맞아.
그 전하고 달라.
예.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큰일 났다 싶은가 봐. 얼굴이 완전히 썩어 있습니다. 왜냐? 윤석열이 이번에 처음으로 조사받은 겁니다.
맞아요. 제대로 조사받은 거예요.
예, 이거 잊어서는 안 됩니다. 썩어 있는 윤석열의 귀가 모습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네, 오후 조사 돌연 거부하신 이유가 뭡니까? 검사 시간 피의자가 조사자 선택할 수 김건희 여사도 곧 소환 조사 수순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저게 아니고
저 봐봐, 자, 여기서
입가를 봐야 됩니다. 그죠,
썩어 있어.
와.
썩어 있어.
아, 그러네, 표정이.
어.
야.
입가가 삐죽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이거 완전 썩은 거예요.
예, 완전 완전 썩었어요.
아, 그러네.
어.
그 마지막에 또 그 기자가 뭐 검사할 때 조사자 바꿔달라 바꿔줬어.
와.
<laughs> 바로 그렇게 한 거지.
너 같으면 긴급 체포했잖아. 이렇게 또 한번 매긴 겁니다.
네.